여자 이중성 겪어본 남자들은 압니다. 착한 듯 하면서 이기적이고 논리적인 척하지만 감정적입니다. 본인은 160도 안 되면서 남자는 180이 넘어야 한다. 아무거나 먹자 해놓고 막상 메뉴를 말하면은 그건 싫다. 자기가 화내는 건 괜찮은데 내가 한번 짜증을 내면 왜 화를 내냐고 갑자기 피해자 모드에 들어갑니다. 남자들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왜 이렇게 이중적이지? 그러면서 정이 뚝 떨어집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게 특정 여자의 문제가 아니라 여자들한테 공통적으로 자리 잡은 무의식의 패턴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가장 역겨워하는 여자들의 더러운 이중성 7가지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일은 여자랑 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어요. 이 말을 들으면은 아니 2025년에 이게 무슨 성차별적 발언이냐. 근데 한 번이라도 여자랑 같이 일을 해본 남자들은 다 똑같이 말합니다. 와 진짜 힘들다. 왜냐고요? 당연히 모든 여자가 그런 건 아니고 모든 직종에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서비스업처럼 여자가 더 잘하는 영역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대부분의 일에서는 겪어보면 압니다. 진짜 겪어보면 알아요. 일보다는 감정이 중요하고 성과보다는 관계가 중요하고 업무보다는 정치질에 더 신경을 쓴다는 거예요. 일이나 좀 똑바로 하고 그러면 신경을 안 쓰겠는데 일을 잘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어 보이고요. 다른 여자가 여우짓을 하는지 안 하는지, 뒷담할 거리는 없는지 이런 정치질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책임감이 부족하고 업무 지시를 하면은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서 하루 종일 꿍하고 삐지고 일해야 하는데 침묵질하고 떠들고 뒤에서 귓속말하고 3명 이상 모이면 뒷담 시작하고 그러죠. 여자랑 일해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일이나 잘했으면 뭐라고 안 할 텐데 일도 못하면서입니다. 이 여성 호르몬이라는 게 이성적이고 효율적이고 논리적이고 이런 것들과는 거리가 멀거든요. 남자는 문제가 생기면 해결책을 먼저 찾습니다. 반대로 여자는 드라마를 만들어요. 누구 탓인지, 누구 편인지, 누가 나를 싫어하는지 이런 드라마 관계 지도를 만들려고 해요. 여자친구랑 싸우면은 이러잖아요. 일단은 이거부터 해결하자 라고 남자가 말하면은 여자는 지금 그게 중요해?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다. 이런 태도가 일할 때도 나오는 거죠. 직장 상사가 이 부분 수정해주세요 라고 말하면은 남자들은 그냥 업무 지시로 받아들입니다. 근데 여자들은
나를 무시하나? 내가 틀렸다는 말인가? 나 왕따 시키는 건가?
벌써 머릿속에서 막장 드라마 대본을 쓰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래놓고 남자랑 여자랑 왜 똑같이 일하는데 왜 남자가 여자보다 연봉을 많이 받냐? 이런 내로남불 얘기를 합니다. 회사 사장들은 바보가 아니에요. 이런 말이 있죠. 기업 대표들은 원숭이가 일을 더 잘하면은 원숭이한테 연봉을 더 주고 일 시킬 거라고요. 어떤 외국 여자 축구선수가 왜 우리 연봉이 남자 축구선수보다 낫냐? 똑같이 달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다가 욕먹은 적이 있었어요. 당연히 인기가 없으니까 연봉이 낮죠. 돈을 벌어와야 돈을 더 주는 겁니다. 무슨 자선단체도 아니고 연봉을 그냥 올려달라고 하는 게 어딨어요. 반대로 여자 배구나 체조 같은 종목은 남자가 피지컬이 더 좋은데도 여성 부분이 인기가 많아서 여성들 연봉이 더 높습니다. 여러분, 남자들이 제일 빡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남자가 그것도 못해? 알바할 때 생수 박스 남자가 들죠. 이사할 때 무거운 짐도 남자가 들죠. 회사에서 박스 정리하는 거나 프린터 옮기는 거 자연스럽게 남자가 합니다. 여러분이 아, 나 오늘 허리 좀 아파서 못 드는데? 이렇게 말하면 돌아오는 반응이 뭔지 아세요?
와, 남자가 그것도 못해.
그냥 주먹 장전하고 싶죠. 연애할 때도 똑같아요.
남자는 리드해야지. 남자가 먼저 연락해야지. 남자가 데이트비 내야지.
이런 것들 여자들은 너무 쉽고 당연하게 얘기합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가 여자가 좀 여성스러워야지, 이런 건 여자가 해야지, 이런 말하면 어떻게 되죠? 바로 여쪽 카페에 박제됩니다. 남녀평등 외치고 권리 외치고 이제는 Girls' Generation이야. 여자들이 이런 말하고 다니지만 막상 지들이 불리할 때는 여자니까 못한다, 여자가 어떻게 그런 걸 하냐 이런 소리를 하죠. 군대 경찰 체력 테스트는 여자니까 봐주세요 하고 있고 직업 고를 때 또 말은 멋있게 해요.
여자도 능력만 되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야외 현장에서 일하는 빡센 일이나 택배, 물류 같은 일에는 월급을 많이 준다고 해도 여자라서 못한다고 하죠. 이게 진짜 모순입니다. 평등은 자기들 편할 때만 꺼내 쓰고 불리해지면은 여자니까 라고 하면서 도망가죠. 그리고 웃긴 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모든 거를 남자가 한 번이라도 지적하면 바로 여혐이네, 여성비하네 이런 소리를 합니다. 많은 여자들이 남자의 경제력과 능력을 봅니다. 이건 본능적으로 당연한 거예요. 남자가 여자의 몸매와 외모를 보듯 여자는 남자의 능력을 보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능력이 좋아지고 돈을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죠? 집중해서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여자가 남자의 경제력을 볼 거면 남자가 일을 열심히 하는 걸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 남자가 일 열심히 하는 꼴은 또 못 봐요. 남자가 일 때문에 회식을 가거나 출장을 가면 희대의 명대사를 하죠.
일이 중요해. 내가 중요해.
똑똑한 여자들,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릇이 넓은 여자들은 남자가 일 때문에 바쁘면 이해해주고 오히려 걱정해주거든요. 근데 그릇이 작고 지능이 낮은 여자들은 남자가 일 때문에 연락이 조금만 늦어져도 굉장히 서운해합니다. 왜냐면 본인이 일을 열심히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일에 대한 가치, 일에 대한 책임감을 모르는 겁니다. 알바나 몇 번 하면서 금방금방 그만두고 일하면서 핸드폰하고 떠들면서 일해본 경험밖에 없으니까 남자들도 대충대충 일할 줄 아는 겁니다.
나는 일할 때 핸드폰 틈틈이 보는데 오빠는 왜 연락이 안 돼?
능력이라는 결과가 있으려면 열심히 일한다는 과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걸 이해 못하는 여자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남자가 능력이 있으면 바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그 사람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니까요. 현재 능력이 없더라도 남자가 20대에서 30대 초반 이런 나이라서 한창 능력을 키워야 할 때는 더 바쁠 수밖에 없습니다. 대충대충 해서 어떻게 능력을 키우고 회사에서 인정을 받겠어요. 근데 꼭 이렇게 이중적인 여자들이 막상 자기만 바라보는 백수 남자가 다가오면 능력 없고 한심하다고 싫어합니다. 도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줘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결국 이 여자들은 능력이라는 결과만 원하지 능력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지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날 자격도 없고 만나도 절대 유지를 못하죠. 제가 정말 정말 싫어하는 유형의 여자인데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여자들이에요. 이건 남자 여자를 떠나서 무조건 걸러야 되는 인간 유형인데 못해주면 못해줬다고 뭐라 하고 잘해주면 왜 더 잘 안 해주냐고 뭐라고 하는 유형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일매일 만날 때마다 여자친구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 여자친구가 처음엔 감동을 합니다. 하지만 몇 번 해주니까 좋아하는 정도였어요. 그리고 이제 당연하게 느끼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뭔가 피곤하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먼저 들어가 보겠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 여자친구 발작 버튼이 눌려서 그 전형적인 멘트들을 뱉기 시작합니다.
나한테 불만 있어? 변했어. 나한테 식었지?
이게 정상적인 사람은 상대방이 계속 잘해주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계속 잘해주는구나, 고맙다 하면서 감사함을 쌓아요. 근데 호의가 권리가 되는 여자들은 아, 이 사람은 원래 이렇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기본값으로 여겨버립니다. 상대방이 해준 것들은 당연하게 내 소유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줬다 뺏는 느낌이 들고 간식 뺏긴 어린애 마냥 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여자한테 잘해주면서 테스트를 해보세요. 내가 뭔가를 해줬을 때 감사함을 느끼는지 아니면 당연하게 여기는지. 남자분들 여자한테 점수 따려고 함부로 잘해주면 안 돼요. 잘해줬다가 괜히 만만하게만 보일 수 있거든요. 받은 건 다 까먹고 못 받은 것만 열심히 기억하는 여자들은 걸러야 합니다. 이런 여자들은 고마운 건 3시간밖에 안 가고 서운한 건 3주 나갑니다. 계속 잘해주다가 한번 서운하게 하면
전에도 그러더니 나한테 애정이 없네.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데 진짜 똑똑하지 못한 거예요. 남자들은 여자가 감사해하고 기뻐할수록 더 더 더 잘해주고 싶은 법인데 이렇게 잘해줄 맛 안 나게 행동하면 이런 여자들 주변에는 이상한 남자밖에 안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날 나만 바라봐주는 남자, 인성 제대로 된 남자를 만나고 싶다 하지만 그런 남자가 널 왜 만나니? 여자들은 이런 말합니다.
남자들은 다 똑같아. 남자는 못 믿겠어. 바람피는 여미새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서 정작 자기들은 어장관리를 해요. 카톡 3명이랑 돌아가면서 하고 인스타 DM 오면 다 답장해주면서 여지를 줍니다. 썸남이 생겨도 전 남자친구랑 연락하면서 누가 더 괜찮을지 저울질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합리화는 겁나해요.
사귀는 건 아니잖아? 남자친구 생긴 것도 아닌데 뭐 바람아님.
본인들은 신중하게 고르는 거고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만 유사 바람이죠. 그러면서 다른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끼부리면 여우짓 한다고 뒷담하고 남자가 좀만 적극적이면 아 얘는 이 여자 저 여자 다 찔러볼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욕을 합니다. 그렇게 어장관리하면서 남자들이 자기 좋아하게 해놓고 정작 남자가 고백하면
그건 네가 나 좋아한 거지. 난 좋아해달라고 한 적 없는데?
이렇게 발뺌을 하죠. 그냥 도파민 때문에 인기는 즐기고 싶지만 사귀고 싶진 않고 말 그대로 책임 없는 쾌락만 챙기는 겁니다. 항상 애매하게 굴면서 남자한테 여지란 여지는 다 줍니다. 그러면서 남자가 고백했을 때는
나는 그냥 연락해줘서 받아준 것뿐이야.
라는 핑계를 대면서 끝까지 본인은 착한 사람 코스프레를 하죠. 관계에 대한 책임은 지기 싫으면서 관심은 받고 싶은 진짜 걸러야 되는 여자 유형입니다. 여자들 중에요, 성격 예민하고 자존심만 센 타입들 있죠. 아무 말 필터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뱉으면서
나 원래 솔직하잖아. 내가 좀 직설적이긴 해도 가식은 없지.
이런 말하는 여자들, 본인은 솔직함이라고 포장하지만 실제로 보면은 그냥 무례하고 막말하는 겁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그냥 기분 나쁜 말인데 여자 본인은 이걸
나 원래 시원시원한 여자야. 난 뒤끝 없어.
이런 식으로 자기 미화를 해요. 근데 정작 남자가 똑같이 직설적으로 말하면 바로 집자입니다.
진짜 말 심하다. 나 상처받았어.
아까까지는 솔직함이 미덕이라던 사람이 자기에게 그게 돌아오는 순간 바로 피해자 모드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내가 하면 솔직한 거고 너가 하면 무례한 겁니다. 웃긴 건요, 이런 타입의 여자들은 처음에 왜 이렇게 됐냐면 한두 번 막말했을 때 주변 여자들이 찬양해줬을 거예요.
와, 너 진짜 사이다다. 언니 멋있어요.
이런 말 들으면서 도파민이 나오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관심받고 사랑받는구나, 이게 내 매력이구나, 이렇게 자아가 잘못 세팅된 거죠. 이런 여자들이 진짜 내로남불인 게 진짜로 솔직해야 할 부분은 절대 안 솔직해요. 자기의 흑역사, 어장관리하고 있는 남자의 수, 자기가 잘못한 부분 이런 거는 묘하게 숨깁니다. 남자한테 막말로 뭐라고 하면서 마치 내가 남자보다 위가 된 것 같은 그런 우월감을 느끼고 싶을 때는 솔직한 척 엄청 하고 본인 평판에 안 좋을 것 같은 얘기는 다 숨기죠. 제가 진짜 지능이 낮다고 생각하는 여자 유형입니다. 바로 인스타에 비키니 사진 올리고 가슴 보이는 사진 올리면서
왜 나는 이상한 남자만 꼬일까? 남자들은 왜 내 몸만 보고 접근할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여자들이에요. 지가 관심 받으려고 가슴 평수 몇 평인지 자랑하는 지능 낮은 짓을 해놓고 왜 사람들은 내 내면을 안 봐줄까 이러는 거 보면은 진짜 바보 같아요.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남자가 인스타에 돈 자랑을 실컷 했어요. 그래놓고 아, 왜 여자들이 내 돈만 보고 접근하지? 왜 내 마음을 안 봐주지? 이러는 거랑 똑같습니다. 정신이 제대로 박힌 여자들은 그렇게 돈 자랑하는 남자를 거르듯이 정신이 제대로 박힌 남자들은 인스타에 비키니 도배하는 여자들을 거릅니다. 본인이 원인 제공을 해놓고 결과는 사회 탓, 남자 탓, 남 탓 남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유형이죠. SNS는 곧 브랜딩입니다. 쭈쭈 사진들만 올리는 순간 나는 싼마이다, 이런 브랜딩을 하는 거예요. 브랜딩을 스스로 개판으로 해놓고 명품 취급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게 그거랑 똑같아요. 나는 착한 남자 만나고 싶어 라고 말하면서 정작 이 여자들이 만나는 남자를 보면은 다 자극적이고 바람피는 남자죠. 정작 진짜 괜찮은 남자가 나타나도 못 알아봐요. 왜냐면 본인이 괜찮은 여자가 아니니까 괜찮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구분을 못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긴 영상을 모두 시청하신 분들은 인내심이나 집중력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요즘 쇼츠만 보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긴 영상을 볼 수 있는 집중력을 가진 분들이 솔직히 흔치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본 분들에게만 말씀드리자면 연애라는 걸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대로 된 방법을 배우고 여자를 잘 만나야겠다는 목표를 세우면 진짜 남자로서 멋있어질 거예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애라는 걸 어떻게 배우고 연애 능력을 어떻게 기를지 고민이신 분들은 무료 연애 코스 꼭 신청해서 보세요. 진짜 한 번뿐인 인생, 적어도 여자한테 막 쩔쩔매면서 막 답장 기다리고 무슨 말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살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은 무료 코스 신청해서 보시면 됩니다. 영상 다 보는데 1시간도 안 걸려요. 1시간 투자해서 연애 인생이 바뀌면 얼마나 좋겠어요. 매일 신청하시면은 바로 오니까 지금 당장 클릭하시고 바로 신청해서 보세요. 감사합니다.